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삶의 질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화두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도심 근처의 숲을 향하고 있습니다. 서울 인근에 위치한 유명산. 다양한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패러글라이딩의 매력에 그 수요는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올 때마다 이런 다른 자연 풍광, 그다음에 자연 어, 이렇게 숲의 변화하는 숲의 모습을 항상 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똑같은 모습이 아니에요. 하늘에서 나만의 공간에서 자연을 내려다보면서 평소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는 시야에서 이, 어, 자연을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십오 년째 패러글라이딩의 매력에 빠져 시간이 날 때마다 즐기는 이지훈 씨.
준비됐어?
같은 장소, 비슷한 상황에서 비행을 하더라도 그날그날 환경에 따라 자연은 매번 다른 얼굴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더 많이 느끼는 건 자연을 거스르지 않고 더불어 함께해야 한다는 것이라는데요. 그것이 이지훈 씨가 이십오 년 동안 자연을 바라보며 배운 것 아닐까요?
이 패러글라이딩 자체는 자연을 이길 수는 없어요. 자연에 순응하면서 그리고 자연에 의지하면서 자연과 함께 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자연을 닮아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숲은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인간과 교감을 하고 우리는 그 교감을 통해 여유를 배웁니다.
앞으로 달리세요.
지금껏 느껴보지 못했던 바람을 느끼며 거대한 자연을 내려다보는 기분. 익스트림 스포츠의 짜릿한 쾌감을 드넓은 자연 속에서 만끽합니다. 이것이 숲을 찾고 또다시 날아오르게 하는 패러글라이딩의 매력이 아닐까요?
어, 어떠세요? 이렇게 타보시니까?
어, 되게 무서울 줄 알았는데 재밌었어요. 생각보다. 네. <laughs> 기류 타는 것도 신기하고.
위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은 어떻던가요?
네. 지금 단풍이 많이 져 있어서, 음, 알록달록하고 되게 높은 데 올라갔다 하니까 너무 자연을 멀리 보니까 참 좋았어요. 높, 네, 높이서 볼 일이 없으니까.
좀 시간이 너무 짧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더 타고 싶다. <laughs> 네, 너무 경치가 아름다웠어요. 말로 표현할 수 없게 감탄을 많이 했어요, 제가. 너무 멋있어요. <laughs>